지금은 제가 이제 청년 마켓이라는 법인 대표직을 맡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이주 여성연합회 봉사단장으로 지금 취임을 해서 제가 활동을 최근에 하고 있습니다. 대략 회원은 제가 알기로는 140명 내외고요. 현재 활동하고 있는 인원은 한 20명 분 정도 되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활동하고 있는 거는 조선대학교에서 통번역 일과 그다음에 문화예술, 그다음에 그 어려운 아이들 취약계층에 가서 야간에 이주민 여성들이 취약계층에 있는 어려운 그 봉사활동들을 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저희가 밤에 7시 반에서 10시 정도 약 한 3시간 정도 저희들이 그 활동 반경을 그 가장 어려운 지역을 저희들이 돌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 건의할 사항들은 사실은 이주민 여성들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소통이라는 것들이 되게 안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주민 여성뿐만 아니라 어떤 나라에서든 저희 한국에 왔을 때 장착할 수 있는 기능적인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관공서 대비해서 저희들이 이제 찾아가서 의논하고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지만 결국에는 지원 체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사실 그 13살 때부터 서울을 올라가서요. 어려움이라고 하면 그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을 하였고, 그로 인해서 이제 학업이 중단됐었습니다. 그 중단된 상황에서 제가 너무 배우고 싶었고 이 갈급함도 있었지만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를 보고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 조선대학교 공공서비스 학부 1학년에 지금 재학 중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지금은 이제 선도국가라 그래가지고 AI라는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융합이라는 것도 배웠고 사람과의 소통을 더더욱 더 널리 알리고 싶고 그거에 대한 배움이 갈급해서 제가 학교를 지금 재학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저는 일단은 다문화를 세계적에서 최고로 알리고 싶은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다문화가 생성되면서 다문화의 의식부터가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문화인들과 그리고 소통이 안 되는 이 모든 분들을 데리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뭐 줍깅이라든가 아니면 뭐 일괄적인 걷기 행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진행해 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